그것까지 물어보시더라고, 팬들은. 라이진하고 대항전 안 하실 거예요.
라이진 대항전은 사실 제가 딥하고 1차전 끝나고 2차전을 라이진하고 하고 싶었는데, 아, 그래서 제가 막 그 폐회사 때 얘기했잖아요. 아, 동생 딥이 맞았는데 형 라이진이 나와야 되지 않냐, 형까지 두드려 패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는 라이진하고 잘 안 됐고 일정이 너무 급하게 가느라 그래서 딥하고 그냥 똑같이 2차전을 갔잖아요. 도쿄 대첩.
네.
그때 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은 라이진하고 대항전은 굳이 예, 별로 뭔가 이득도 없고, 그리고 라이진하고 저희 블랙컴하고는 또 운영하는 체제가 너무 달라요.
오.
라이진은 약간 용병단체라고 제가 많이 하는데, 예, 뭔가 저희처럼 랭킹표가 있고 전속 계약된 선수들만으로 이루어진, 우리는 UFC에 비슷한 체제잖아요.
그렇죠.
챔피언이 딱 있고 방어전이 있고 뭐 이런 체제라면은, 라이진은 말 그대로 전속 계약 선수들은 아주 몇몇 스타들이고, 심지어 그 스타들조차도 UFC가 했다고 하면 아사쿠라카이 보내주잖아요. 근데 저는 아니거든요. 전 요번에 브라질 선수들 다 UFC 못 가는 계약으로 계약을 했어요.
오.
예, 너네가 선택해라. UFC 갈 거야, 블컴 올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다. 그랬을 때 자기들이 이 정도 조건이면 UFC 필요 없다. 나 블랙컴뱃 그럼 하겠다 해서 계약한 선수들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엔드게임 끝나고 말씀하셨듯이 그만큼 성장을 이루셨다라는 얘기로도 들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라이진하고 대항전은 조금 체제적인 측면에서도 너무 다르고, 예, 맞아요.
거기 연합체니까, 예.
연합체죠.
파이팅 페더레이션.
용병단체예요.
예.
근데 많은 팬분들이 이걸 모르시더라고요. 라이진의 그 운영 체제를 잘 모르더라고요. 라이진은 항상 그렇잖아요. 이렇게 너 뛸래? 이래서 갑자기 저쪽 단체에서 데려오고 단발로 썼다가 또 지면은 그냥 내보냈다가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용병들로 <laughs> 이루어진 단체잖아요.
아, 예.
그리고 전속계약에 대한 그 효력도 매우 약하고 의미가 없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라이진하고 대항전하면 예, 유익하지도 않고 그리고 공정하지도 않다. 예, 왜냐면 전속계약 선수들만 꾸려서 나와서 대항전을 해야 그게 대항전인데 참 애매하죠.
아.
예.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네요. 거기는 거기 선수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 선수인데.
그렇죠.
예.
우리는 우리의 자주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데 라이진은 사실 라이진을 운영하는 실무진도 사이키 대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딥과 뭐 판크라스 슈터 이런 많은 중소단체들의 대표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움직이고 있는 단체고요.
그렇죠.
연합체예요, 말 그대로 일본 연합체. 저는 이걸 조금 <laughs> 역사로 따지면 저는 우리 팀원들한테 그냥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이게 오해 안 하면 좋겠는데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라이진 존경합니다. 저 프라이드 진짜 좋아했어요.
그럼, 그럼.
근데 21세기에 봉건제를 하고 있는 단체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거든요.
오. 그건 비하는 아닌데요. 그냥 통치 방식인 건데요.
예, 그냥 그렇죠. 그냥 그 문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독특하다, 라이진은. 와, 이 현대 MMA에서 봉건제를 하고 있는 단체다.
오, 아, 그거 비교가 좋은데요, 그거? 예. 오.
딱 쇼군이 있고 덴노가 있고 그 아래로 지방 영주들이 모여서 같이 그 막부 시대를 이끌어가잖아요.
예. 오. 예, 예.
예. 그런 느낌이다.
오.
근데 이제 우리는 독립적인, 자주적인 힘을 가진 어떤 하나의 진짜 국가 같은 느낌이죠. 왕조 느낌이죠, 우리는.
예.
네, 뭐.
오.
왜냐면 조선왕조는 뭐 갑자기 역사 교육처럼 되는데 조선왕조 말 그대로 왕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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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원도의 현령이 그리고 뭐 경기도의 현령이 각자의 막 주권을 가지고 모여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아니죠. 예.
중앙 체제란 말이에요.
왕이 내려보내는 거죠.
근데 맞습니다.
예.
저희는 그런 체제다.
오, 비교가 확 되네. 오, 좋네요, 그거.
봉건제 중에 가장 센 영주인 딥을 두 번이나 부쉈으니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제는.
예. 아, 이 얘기 또 많이 나와요. 강경호 선수가 중에 파 아니겠습니까? 파.
아, FA, 프리죠.
예, <laughs>
예.
예. 근데 강경호 선수를 블랙컴뱃에서 보고 싶다는 팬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아, 저도 보고 싶어요. 저도 너무 보고 싶은데, 와, 씨.
네.
아, 정성욱 기자님, 이교덕 기자님보다 더 잘 얻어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팬들이 도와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와, 저 이 정도 거의 담화 수준인데, 국민과의 담화 수준인데, 아, 이게,
너무 감사하게도. 예.
처음으로 제 속에 있는 얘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팬심으로는 강경호 선수 너무 불컴해서 보고 싶어요.
오. 음.
근데 이제 블랙컴뱃의 운영 방침이 좀 확실해졌어요. 엔드게임 시점으로. 그 전까지는 저도 사실 강경호 선수 파이트머니 사실 맞출 수 있거든요. 맞추냐 마냐 가치 판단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엔드게임을 끝내고 보자. 엔드게임이 성공하는지 보고 보자. 성공하면 이 방향이 또 달라지니까. 근데 엔드게임이 대박을 터뜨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향이 정해진 거죠. 운영 방침이. 정책의 운영 방향이 어떻게 정해졌냐면, 아무리 잘하고 가치가 높은 선수라도 UFC에서 퇴출된 선수 쓰지 않겠다. 왜냐?
오.
우린 UFC랑 경쟁할 단체인데 UFC에서 뭔가 이제 경쟁력이 떨어져서 UFC가 퇴출한 선수를 쓰면 우리가 UFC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영영 못 잡아요, UFC는. 예. 그래서 이제 갓파더 게임 통해서 데려온 선수들도 사실 UFC에서 잘했던 선수들, 뭐 UFC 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뭐 다시 가려는 선수들 뭐 많았어요, UFC급 선수들이. 근데 다 안 된다고 했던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갓파더 게임 우승자들은 다 공통점이 뭐냐면 UFC에서 퇴출된 선수들 아니에요.
진짜 말 그대로 싱싱한 선수들.
그렇죠. 싱싱한 선수들이죠.
미래가 있는.
그렇죠. 그리고 나이도 다 30 아래.
이제 제 약간 방향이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강경호 선수 너무 잘하고 여전히 지금도 경쟁력 있는 거 알지만 이제 저희의 목표는 결국 UFC 잡고 세계 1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럴 수 없다.
아, 네.
그래서 만약에 블랙컴뱃에 뭔가 큰 파이트 머니로 계약하고 싶으면 혹은 계약을 하고 싶으면 그런 생각은 안 된다. 이제 아 뭐 UFC 갔다가 찍고 만약에 잘 안 돼서 나오게 되면 블컴 가야지. 이제 이런 아니라는 생각은 좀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그래도 블컴 출신들에 대한 예우는 있으실 거잖아요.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유짓수가 돌아온다.
그렇죠.
아, 이런 경우는 뭐 다른 개념이죠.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개념은 뭐 UFC에서 퇴출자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고향으로 와라 <laughs> 이런 느낌이죠. 예, 마치 K리그나 아니면 프로야구에서 뭐 이승엽 선수나 뭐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 갔다가 오면은 반기잖아요.
네, 네, 네. 메이저 갔다가, 예, 예.
뭐 그런 개념이죠.
어우.
홈커밍 같은 느낌이죠. 네.
와, 이거는 되게 진짜 센 부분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수에 관련돼서 이제 그냥 빨리 이건 빨리빨리 여쭤볼게요. 너무 길어지니까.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아유. 영보스 선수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예, 그 영보스 선수에 대한 애정이 많더라고요. 그 팬들이.
저도예요. 항상 영보스 시라소니 맨날 언급하면서 아끼는 선수에 들었었는데, 예.
근데 이번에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첫 번째로 복귀를 어느 정도로 잡고 계시는지.
복귀는 영보스 선수 원할 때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예, 왜냐면 계약 기간 동안은 계속 우리 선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실신을 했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이 메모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신체는 맷집이 깎인다고 하는데, 예, 내구도가 약해진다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과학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스위치가 빨리 꺼지는 거거든요. 왜냐면 100의 데미지를 입었을 때 얘가 꺼졌어. 그러면은 뇌는 80에서 꺼요. 위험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더 약한 데미지도 쉽게 쉽게 실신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보스 선수가 이번에 실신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내구도의 회복이 되고 돌아오는 게 어떤가. 예, 전 그렇게 좀 선수 생명 좀 중시 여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또 이거 만회하겠다고 왔다가 정말 안 좋아요, 선수 생명에. 그래서 영보스 선수가 메디컬 체크 돼서 괜찮다라고 판단되면 뭐 언제든지 괜찮다.
그러니까 오히려 좀 푹 쉬고 와라. 내가 언제든지 받아줄 테니.
네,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뭐 왜냐면 아직 젊고 미래는 창창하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좀 비슷한 질문인데 투신 선수 얘기도 여쭤보시더라고요. 투신 선수는 언제쯤 돌아오는 거예요?
투신 선수는 사실 언제 돌아올지 정말 모를 정도의 그런 우울감과 정신적 문제를 앓고 있었는데 지금 좀 호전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얘기가 들리네. <laughs> 네.
예, 또 익스트림 컴뱃에서 얘기가 들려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저도.
네, 왜냐면 호전이 되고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저도 하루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하반기 어떻습니까?
예.
하반기.
하반기는 물론이고 그냥 저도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예.
아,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오케이만 하면 그냥 바로 오!
당연하죠, 당연하죠. 왜냐면 뭐 이렇게 영보스 선수 같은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고 정신적인 문제라 그것만 해결되면 언제든지 뛸 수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아, 근데 영보스 선수 아쉽긴 하네요. 왜냐면은 제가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는데 선수분들 많이 보실 거예요.
그렇죠. 오,
선수분들이나 관계자분들은 인터뷰 많이 보니까 기자님들 인터뷰. 제가 절대 이렇게 컨설팅을 해줄 때는 블랙컴뱃의 이득만을 위해서 컨설팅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선수의 앞날도 생각해서 컨설팅하는 거거든요. 근데 선수들이 이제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가끔. 영보스를 예를 들면은, 영보스 선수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드는 거예요.
음.
저는 사실 영보스 선수한테 이번에 RTO를 3번을 말렸어요. 아직 이르다.
아,
왜냐, 전 다 기억하거든요. 한중 선발전에서 직수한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졌거든요. 완사이드하게 졌고, 그리고 페더급을 안 뛴 지 오래됐고, 예. 참 이유가 많아요, 사실. 그리고 진짜 이 사람을 잡아서 내가 월클이다라고 증명할 만한 것도 아직 안 했고, 예. 여러모로 아직 좀 더 연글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젊으니까 RTO는 사실 가긴 쉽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년에도 있고 내후년에도 있는데 굳이 내년이나 내후년에 영보스 더 세져 있을 거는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3번이나 만류를 했어요, 사실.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결과가 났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만류를 하거나 아니면 선수들한테 조언을 할 때 선수들 입장에서 그런 생각도 할 수 있다고 봐요. 아, 블랙컴뱃에선 지금 영보스가 필요하니까. 그리고 UFC 보내면 이제 블랙컴뱃에서 못 쓰잖아요. 그리고 넘버링에서 써야 되니까 한 1년, 2년 더 쓰려고 나를 만류하는 건 아닐까. 그런 계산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예. 냉정하게 얘기하면 블랙컴뱃의 선수들은 너무 많고 넘버링을 채울 카드는 너무 많아요. 다음 넘버링도 15경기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잘라내야 돼. 막 20경기 나오기도 막 잘라내야 돼. 이런 상황에서 절대 그런 이유에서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진짜 보다가 못 참고 직접 조언하는 경우는 너무 보여서 말하는 거거든요. 사실 너무 안타까워. 아, 이거 너무 확실한데, 그래서 이걸 제가 그냥 모른 채 하면 제가 죄짓는 느낌이 들어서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선수들을 응원하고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선수들이 웬만하면 제가 컨설팅하거나 조언을 할 때는 좀 귀담아 들어줬으면 좋겠다. 좀 이 자리를 빌어서. 붉은면 제가 사람들이 다친다 해도 보냈잖아요. 제가 어느 정도 그 분석이 돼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예, 좀 믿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생각한 것보다 여러분 이제 선수들보다 제가 뭐 더 경기를 잘하진 못하겠지만 격투기를 더 잘 보는 눈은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더 많이 오래전부터 격투기를 봤고, 그래서 제 조언이나 컨설팅이 들어갔을 때는 검정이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내가 걱정돼서 하는구나라는 태도로 들어주시면, 한 번 더 곱씹어 주시면 감사하겠다. 또 이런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laughs> 사랑의 메시지.
예. 예. 정말입니다. 진심입니다.
아니 그냥 이건 그냥 빨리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존 리네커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존 리네커는 지금 8월에 원챔에서 이제 마지막 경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 기다리고 있죠. 그 마지막 계약 경기가 끝나기를. 존 리네커의 1순위는 블컴이거든요.
어?
왜냐면은 존 리네커는 제가 먼저 오퍼 나온 게 아니에요. 본인이 제가 꾸리찌바에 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거예요. 정말 그게 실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존 리네커가 블랙컴뱃을 엄청 뛰고 싶어 하는 거죠. 그게 저를 그렇게 찾아올 정도니.
그렇죠.
원챔하고 계약 끝나면 잘 협상해서 네, 데려오던가 네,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운영 관련해서는 몇 가지만 그냥 여쭤보고 끝낼게요.